미디어유스 신채원 기자, 최근 뷰티, 패션, 음식 등 여러 분야의 브랜드들이 팝업 스토어를 열어 홍보에 나서고 있다. 팝업 스토어란 인터넷 팝업창처럼 짧은 시간 동안 제품을 전시하거나 판매하는 공간을 말한다. 팝업 스토어는 전시형, 판매형, 체험형 등 그 형태가 다양하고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기가 많다. 뉴스레터 사이트 캐릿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만 15에서 27세 남녀 중 97.2%가 팝업 스토어에 방문해 본 적이 있다고 밝힐 정도로 젊은 층 사이에서는 팝업 스토어에 다녀오는 것이 큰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. 더불어 팝업 스토어는 소비자와 브랜드 모두에게 다양한 이점을 안겨준다. 일부 팝업 스토어는 그곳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을 한정된 수량 혹은 기간 판매하여 희소성을 내세운다. 이는 소비자들 사이에 자연스러운 경쟁을 유발하여 상품의 가치를 높일 수 있고 소비자는 희소성 있는 상품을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감을 얻는다. 또한 여러 상품은 물론 브랜드 테마에 맞는 독특한 체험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소비자는 일상에서 가지기 힘든 경험을 한다는 것에 매력을 느낀다. 서울 성동구에 위치한 아모레 성수에서는 다양한 아모레 퍼시픽 제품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작년 12월 20일부터 올해 12월 31일까지 맞춤형 파운데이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자기 피부 유형을 진단하고 그에 맞는 파운데이션까지 직접 선택하는 체험을 할 수 있다. 한편 브랜드 입장에서 팝업 스토어는 단기간 운영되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에서 부담이 적고 실시간으로 소비자들의 반응을 확인하고 제품에 대한 피드백을 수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을 가진다. 또한 브랜드 이미지에 맞게 꾸며진 팝업 스토어의 공간과 그 안에서 열리는 독특한 체험들이 SNS로 공유되기 때문에 마케팅 효과를 높여주기도 한다. 하지만 팝업 스토어의 유행은 무조건 좋은 현상이라 할 수는 없다. 팝업 스토어는 일정한 기간 이후에 철거 과정을 거치는데 이때 임시 구조물, 포장재, 홍보물 등 막대한 폐기물이 발생하여 환경에 부담을 준다. 환경부에서 제공하는 2022 환경통계연감에 따르면 사업장 폐기물 발생량은 2019년 20만 톤 1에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2021년에는 전체 폐기물 발생량 중 43%를 차지하였다. 또한 팝업 스토어 특성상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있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비교적 적은 지방에는 수도권과 대도시에 비해 팝업 스토어가 잘 들어서지 않는다.
팝업 스토어가 그 주변 상권을 활성화한다는 점은 분명하지만 들어서는 지역이 한정적이라는 점에서 한계점 또한 존재한다. 팝업 스토어의 다양한 특징들은 소비자 트렌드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. 소비자들이 팝업 스토어를 통해 특색 있는 경험을 추구하고 공유하는 현상이 계속되어 SNS 마케팅 광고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. 또한 팝업 스토어와 인터넷 플랫폼의 통합이 활발히 이루어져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가 흐려짐에 따라 브랜드가 소비자와 더 많은 상호작용을 할 기회를 마련한다.